인천 영종도 약수암입니다. 옛날 약수터가 있는 용궁각, 아주 오래된 기도처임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원효대사 당시 창건된 것으로 알려진 옛 가람터, 부처님 가피가 넘쳐 흐르는 명당 중의 명당, 저 멀리 월미도가 내려다 보이는 전망 좋은 쉼터입니다. 공양간과 기도처가 마련되어 있는 요사채가 보입니다. 저 멀리 양지바른 언덕 위에 삼성각이 있네요. 약사여래불을 모신 약사전입니다. 마치 부처님이 우뚝 서 계신 듯한 돌탑이 보입니다. 인천시 중구 운남동 백운산 백십. 넉넉한 미소를 지어 보이는 포대화상, 조용히 명상에 잠기기 좋은 고즈넉한 암자 약수암입니다. 마치 정겨운 시골집 같은 영종도 백운산 약수암. 자그마한 기도방이 여럿 마련되어 있는 요사채도 있습니다. 영종도 약수암이었습니다.